사도 바울은 유대인 자신의 민족 동족인 미-, 비신자 유대인들에게 고난을 참 많이 받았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역시 마찬가지 그 데살로니가 지역에 있는 자신들의 민족인 동족인 비신자 동족들에게 고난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 사도 바울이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너희가 잘 알고 있지 않냐. 그것에 대해서 너희에게 반복해서 예수님 재림하신다, 준비해라, 이렇게 또 말하는 것은 아예 쓸데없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어쩌면 오늘, 어쩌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예배 생활을 중단하고 있는 지금 예수님이 오실 수도 있다는 걸 너희들 알고 있지, 이 말하는 겁니다. 육 절 하나님 말씀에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 안에서 감염이 많이 일어난다고 뉴스 때마다 또 교회에서 또 선교단체에서 이런 뉴스를 들을 때마다 여러분들도 좀 가슴이 답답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신 바짝 차리자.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지 않지 않냐. 지금 믿음의 잠을 자면 안 되고 기도의 잠을 자면 안 되지 않냐. 어쩌면 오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가 비난의 손가락질을 받-, 받을 때에 혹시나 오늘 예수님 오시면 어떡할래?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믿음 생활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팔 절 하나님 말씀에 우리는 불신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 믿고 빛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팔 절 하나님 말씀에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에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자, 이렇게 말합니다. 자, 예수님의 재림이 틀림없이 있다고 너희가 믿거든 여러 동족들의 핍박, 많은 사람들의 손가락질이 있다 할지라도 정신 똑바로 차리고 구원이 있다 하는 소망을 놓지 말고, 그리고 나 혼자만 믿음으로 쓰지 이게 아니라 십일 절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이 말씀을 합니다. 너는 지금 열심으로 믿음 생활하고 있지 않냐.
네가 열심으로 핍박이 있지만 그래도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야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기도해야지. 이렇게 노력하듯이 너만 그렇게 하지 말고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지금 네가 여러 가지 핍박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듯이 믿음 연약한 성도들을 권면하고 덕을 세우도록 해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어쩌면 오늘 예수님 오실 수 있습니다. 어쩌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때문에 교회가 예배가 중단되어지고 또 비대면 예배를 권면을 하고 이런 이때에 예수님 오실 수도 있어. 그치요? 자, 그러니까 우리는 한순간도 정신줄을 놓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다른 이들하고는 다릅니다. 자, 정신 바짝 차리고 그 다음에 구원의 소망을 가지시고 나만 아니라 내 주변에 살아가는 성도들도 권면하고 덕을 세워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잘 인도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